안 돼서 정적분이랑 같이 나와 있는 거야. 그래서 자, 부정적분부터 우리가 살펴보면, 자, 적분이라는 거 개념 자체가 미분하기 전으로 돌리는 거. 미분하기 전으로 돌리는 거. 그래서 에프엑스를 미분했을 때 우리 에프프라임엑스 이렇게 써주죠. 미분. 그럼 적분은 미분하기 전으로 돌리는 거야. 미분하기 전으로. 그랬을 때 얘를 미분의 역연산, 적분이라고 하고 기호로는 integral을 사용해서 표현한다라는 거. 그랬을 때 적분하는 문자가 x면 여기 dx, y면 dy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 음. 자, 그러면 미분하기 전으로 돌리니까 에프엑스 이렇게 갈 텐데 우리가 미분하기 전으로 돌릴 때 찾을 수 없는 게 있어. 바로 상수항. 상수항은 오가 됐든 백이 됐든 천이 됐든 미분하면 다 영이 되기 때문에 상수항을 찾을 수가 없어서 여기에 플러스 적분 상수가 붙는다라는 거. 그래서 상수가 정해지지 않으니까 부정, 정해지지 않는 적분이다. 상수가 정해지지 않은 적분이다라는 거. 어. 그랬을 때 이제 뭐 또 다른 어, 조건이 붙으면 이제 c를 찾을 수 있는 거지. 얘가 부정적분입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요 부정적분, 우리가 미분하기 전으로 돌리는 게 부정적분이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미분과 적분을 합쳐서 했을 때 미분, 어, 도함수랑 그리고 적분 사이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면, 자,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미분한 다음에 얘를 적분하는, 그러면 결과가 얘 미분한 다음에 안에서부터 계산하는 거야. 미분해주면 얘는 에프프라임엑스가 될 거고 얘를 다시 미분하기 전으로 돌리라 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가 되는데 미분한 다음에 적분한 돌렸을 때 찾을 수 없는 거 적분 상수가 붙는다라는 거지. 자, 근데 반대로 이 에프엑스를 적분한 다음에 다시 미분하는, 반대로 적분을 먼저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대문자 에프엑스 적분했을 때, 아, 소문자 에프엑스 적분했을 때 대문자 에프엑스다라고 한다면 요 결과는 대문자 에프엑스가 될 거고 얘를 다시 미분하는 거니까 소문자 에프엑스가 된다. 어. 근데 이거 적분하는 과정에서 적분상수 생기겠지? 적분상수 생기겠지? 근데 얘를 다시 미분하니까 이 상수항은 영이 돼서 에프엑스가 된다라는 거야. 음. 그래서 어떤 함수를 가지고 미분을 먼저 하냐 적분을 먼저 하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적분을 나중에 했을 때 적분상수가 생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적분을 나중에 했을 때. 자, 세 번째로 부정적분의 성질 살펴보면 부정적분을 계산을 할 때 integral 케이에프엑스 디엑스. 자, 소문자 에프엑스 적분했을 때 우리가 대문자 에프엑스라고 써볼게. 자, 그러면 우리가 아니, 굳이 이렇게 안 쓰세요. 대문자 에프엑스 쓰기 전에 자, 얘 여기 뭐야? integral dx 사이에 있는 이 함수를 우리는 피적분 함수라고 불러. 피적분 함수, 적분을 당하는 함수, 적분을 당하는 함수. 여기에 상수배가 되어 있다면 얘는 앞으로 꺼내서 상수는 앞으로 꺼내고 먼저 상수 없는 함수를 적분한 다음에 상수배한 거랑 같다라는 거.
자, 두 번째는 두 개의 함수를 더하거나 뺀 함수. 얘를 적분할 때 각각을, 각각을 적분을 해서 더하거나 뺀 것이랑 결과가 똑같다라는 거. 자, 근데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합쳐서 할 때 중간에서 분류항 사라지고 해가지고 많이 사용을 한다라는 거. 음. 부정적분. 음, 요 정도 알아두면 되고. 자, 그리고 우리가 부정적분 계산할 때 다항함수에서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되는 공식 integral x의 n제곱 dx 이거 적분해주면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xn 플러스 일제곱 더하기 c가 된다라는 거. 아, 차수 하나 올라가는 거지. 얘는 뭐 우리가 직접 xn 플러스 일제곱 이거 미분해주면 미분해주면 n 플러스 일에 xn제곱 된다라는 거 알고 있잖아. 그지? 그럼 이거 적분하면 얘가 되는 거니까 integral n 플러스 일에 xn제곱 dx 해주면 xn 플러스 일제곱 되는 거고 플러스 c 플러스 c. 그리고 얘는 상수니까 앞으로 꺼낼 수 있잖아. 그리고 나눠주면 요 공식 나오는 거지. 됐어? 응. 얘가 되는 거고, 또 얘는 단단한 항인데 우리가 함수에 합성되어져 있어서 f의 어, f가 아니고 요 x의 n제곱이랑 ax 플러스 b라는 일 차 함수랑 합성되어져 있는 함수 요거 요거 결과부터 얘기해주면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ax 플러스 b에 n 플러스 일제곱에 x 앞에 있는 계수 a분의 일 역수 곱해주는 거 요거. 얘도 우리가 미분부터 시작하면 ax 플러스 b에 n 플러스 일제곱 이거 미분해주면 겉미분 곱하기 속미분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 얘 적분했을 때 얘가 되는 거니까 얘 싹 좌변 우변 나눠주면 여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붙고 a 붙겠죠. 역수. 됐어? 그래서 요거 많이 나오는 공식이니까 꼭 겉에 있는 거 적분하고 x 앞에 있는 계수 역수 곱하는 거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부정적분은 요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자, 다섯 번째로 정적분 가봅시다. 정적분. 자, 정적분의 정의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x dx. 자, 요 정적분에서 얘를 우리는 아래 끝이라고 부르고 얘를 우리는 윗끝이라고 부르는데, 얘의 정의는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중 하나. 상수항이 있어도 결과는 똑같고 없어도 똑같기 때문에 간단하게 상수항이 없는 대문자 에프엑스라고 쓰고 이 부정적분에서 윗끝에 있는 거 대입한 함수값에서 아래끝에 있는 거 대입한 함수값을 빼준 결과를 우리는 함수 에프엑스의 a서부터 b까지 정적분 값이다, 정적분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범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정적분이다 라는 말이 붙었다라고 보면 되고, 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정적분의 정의는 얘니까 얘로 계산을 해주면 되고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어, 정적분의 몇 가지 성질을 생각을 어, 정리해보면 integral a서부터 b까지 윗끝 아래끝이 똑같아. 그러면 대문자 에프에이 마이너스 대문자 에프에이가 되니까 결과는 영이 되겠지. 그래서 윗끝 아래끝 똑같으면 이렇게 계산을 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부정적분에서 봤던 성질과 똑같이 a서부터 b까지 케이에프엑스 디엑스, 얘 또한 k 앞으로 꺼내고 정적분 계산한 다음에 상수 빼준 거랑 같다라는 거. 마찬가지로 여기 부정적분에 성립했던 얘네들 똑같이 성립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이 나오는 게 어, integral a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윗끝 아래끝을 바꿔 b에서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그럼 이 결과는 부호 차이다라는 거. 얘는 대문자 에프비에서 에프에이 빼줄 거고 얘는 반대로 에프에이에서 에프비 빼줄 거니까 반대 차이가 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 또 정적분에서 많이 사용하는 성질이 integral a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더하기 integral b부터 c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얘의 윗끝과 얘의 아래끝 정적분에서 윗끝과 아래끝이 똑같으면 사라지고 남은 윗끝과 아래끝을 합쳐서 정적분 계산한 것과 같다라는 거. 얘는 대문자 에프비에서 에프에이 빼준 거고 얘는 대문자 에프씨에서 에프에이 빼준 거니까 둘이 더해주면 에프비 빼준 거니까 사라지면서 에프씨에서 에프에이 빼준 결과가 되겠지. 됐어? 응. 자, 요거 정적분의 성질 기억해주면 되고, 또 정적분을 미분하는 관계, 도함수랑 정적분 사이의 관계 마지막 여기까지 정리할게요. 자, integral a서부터 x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요 정적분 윗끝이 어, 에프티 디티, 에프티 디티, 윗끝이 x고 아래끝이 상수야. 얘를 정적분한 얘를 다시 x로 미분을 하래. 그럼 이 결과는 윗끝이 x고 아래끝이 상수면 요 피적분 함수에다가 x 대입한 에프엑스가 나온다라는 거. 자, 이거 정적분으로부터 우리가 정적분의 정의로부터 살펴볼 수 있는데, 자, 요 적분부터 해주면 얘 소문자 적분에서 대문자 에프티라고 해주면 에프티, 지금 t로 적분한 거야. 에프티의 a서부터 x까지. 그러니까 대문자 에프엑스 빼기 대문자 에프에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거 정적분했을 때 나오는 결과는 x에 대한 함수야. x에 대한. 그리고 이 x에 대한 함수를 다시 x로 미분하라 이 말인 거지. 그러니까 얘는 영 되고 얘 미분해주면 소문자 에프엑스 된다라는 거야. 됐어? 응.
자, 그래서 윗끝이 x고 아래끝이 상수면 그 결과는 피적분 함수에다가 x 대입한 거랑 같다. 두 번째는 윗끝도 x고 아래끝도 x야. 윗끝도 x고 아래끝도 x면 이 결과는 윗끝에 있는 거 피적분 함수에 대입한 거에서 아래끝에 있는 거 피적분 함수에 있는 거 대입해서 빼준 결과랑 같다라는 거. 얘 또한 정적분의 정의로부터 얘 대문자 fx 플러스 a 마이너스 대문자 fx 이렇게 될 거고 얘 다시 x로 미분하라 라는 거니까 이거 미분해주면 겉미분해주면 fx 플러스 a, 속미분해주면 x 앞에 있는 계수 일 마이너스 겉미분해주면 fx, 속미분해주면 일. 그래서 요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거 미분할 때 합성함수 미분으로 겉미분 속미분 해주잖아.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여기에 x 앞에 있는 계수가 일이 아니라 뭐 삼이다 사다 이렇게 있으면 항상 여기에 꼭 속미분한 결과 상수항을 곱해줘야 된다라는 거. 더 심화적으로 나올 때는 이게 또 붙어가지고 또 좀 틀리게 만드니까 기억해 두세요. 아셨죠? 네, 여기까지 정적분, 부정적분 요 정도 개념 정리하면 될 것 같아. 자, 넘어가서 핵심 유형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빠르게 풀고 숙제풀이로 넘어가죠. 지웁니다.